저랑 서로 갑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각종 장비들을 꺼내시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 주세요! 내게 생명수를 줘, 이제 가득 따라줘. 이 괴로움과 현실에서 날 구원해줘. 내게 생명수를 줘, 이 잔 가득 따라줘.
이 한 잔에
난 또 하루를 살아 생명수를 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3월 20일 박인환 선생님의 기일입니다. 때마침 또 밖에 또 추적추적 비도 오네요. 박인환 선생님의 시가 우리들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예, 박인환 선생님의 시집 목마와 숙녀를, 정말 숨이 차네요. 네, 시집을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세 분을 추첨할 건데요. 호명되시는 분은 가슴을 부여잡으면서 억하는 소리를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도 확인이 필요하니까요. 네. 1층 2열 4번. 아, 안 계시나요? 네, 억하는 소리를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억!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층 11열 9번. 억하는 소리가 안 나는데요? 안 계시나 보네요. 1층 11열 9번 안 계세요? 네, 이건 통과하겠습니다. 1층 6열 8번.
왜 이렇게 안 계시지? <laughs> 희한하네. 계신 것 같아? 아, 손 드셨어요? 1층 6열 8번? 아, 네, 계시는구나. <laughs> 네, 마지막입니다. 1층 9열 15번. 네, 손이라도 들어주세요. 왜 안 계시지? 그럼 통과할게요. 아, 계세요? 아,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요 세 분은 MD 부스에서 시집을 수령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로써 작은 이벤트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잔의 술을 마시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숙녀의 옷자락을 이야기한다. 박인환! 내일 또 만나요.